천구백이십이 년 구월 이십칠 일 친애하는 몰리 톰킨스에게 은행 직원으로서 급사 이상이면 이스콰이어라는 존칭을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. 당신의 편지들이 인상적이 못되는 한 가지 이유는 당신의 필체에 특징이 없기 때문입니다. 다른 사람 글씨와 조금도 다름이 없거든요. 서한과 서도에 관한 책을 구해서 아름다운 대화법을 배우듯이 아름다운 이태리식 필체를 배워야 합니다. 누군지도 잘 모르는 사람에게서 온 아무렇게나 휘갈겨 쓴 편지에 누가 답장을 내겠습니까? 나한테 그에 관한 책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찾는 대로 보내주겠습니다. 엘렌 테리나 메이 모리스의 필적을 좀 보시오. 그리고 또 랭 여사의 글씨를 보면 당신은 기절할 것입니다. 랭 여사의 필체는 참으로 대단합니다. 베세트 로케가 우리의 스냅 사진을 보내왔습니까? 당신이 나에게 비해서 쓸모가 있는가 하는 것을 나에게 물어봤자 아무 소용도 없습니다. 당신이 미완성품으로 있는 한 무어라 대답을 하겠습니까? 당신은 아직까지도 의젓한 존재가 못됩니다. 나나 다른 여하한 사람이라도 당신이 메리 앤더슨 이상의 사람이 될 것인가 여부는 말 못할 것입니다. 메리는 경력이 대단했습니다. 얼굴이 잘생긴 데다 우아하고 야심만만히 그리고 정성껏 배울 수 있는 것은 다 배웠지만 그 여자도 나에게는 크게 쓸모는 없었습니다. 당신이 자기의 천분을 깨달았을 때 내가 쓴 희곡이 당신에게 쓸모가 있을 것인가 여부는 당신 자신도 모를 일입니다. Good night. 조지 버나드 쇼.